안녕하세요. 출근길의 삼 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일하다가 다친 경우에 산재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어, 사업주가 산재신청을 하지 못하게 할 경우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상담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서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삼 분 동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산재신청은 사업주의 허락을 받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보통 근로자분들은 산재신청을 할 경우에 사업주의 동의나 사업주의 허락이 있어야 산재신청이 가능한 것으로 잘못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산재신청은 어, 사업주의 허락이나 동의가 필요한 절차가 전혀 없습니다. 어, 과거에는 최초요양신청서라고 하는 그 서식에 사업주의 확인 도장을 받는 부분이 있어서 사업주의 어, 확인 도장을 받은 후에 근로복지공단에 산재신청서를 접수를 했는데, 최근에는 그 사업주 확인 도장 난조차도 없어졌기 때문에 여러분의 도장 하나만 찍고 그리고 산재신청과 관련된 필요한 구비 서류만 첨부해서 사고 사실을 확인만 하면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산재신청 접수가 되고, 접수된 서류를 조사해서 업무 관련성을 확인한 후에 어, 사고에 대해서 산재 처리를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째, 어, 사업주가 공상합의를 하자라고 하면서 산재신청을 못하게 할 경우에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간혹 사업주에 따라서는 사고 사실에 대해서 어, 산재신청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사고 상황에 대해서 그냥 공상합의를 하자, 사업주가 그냥 일정한 치료비나 어, 휴업급여를 지급해 줄 테니까 산재신청을 하지 말자라고 하는 그런 공상합의를 제시하면서 산재신청을 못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라서 가끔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만약에 공상합의에 대한 부분이 여러분이 충분히 만족할 정도 치료비라든지 휴업급여라든지 어, 여러분의 사고로 인해서 발생한 그 장애 상황을 봐서 어, 장애에 대한 보상까지도 모두가 다 감안된 충분한 보상의 정도가 된다라고 보신다면 여러분은 공상합의를 해도 무방합니다. 하지만 어, 사업주가 공상합의를 제시한 경우에 이러한 상황도 엄격히 보면 산업안전법상 산재은폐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상합의를 한 경우에 사고를 당한 근로자에 대한 처벌조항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공상합의를 한 후에 사업주가 그 사고 상황을 그냥 은폐해버리고 고용노동부에 사고 상황에 대한 일 개월 이내에 산업재해조사표를 작성해서 제출해야 될 그 의무를 해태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행정상의 처벌조항은 있습니다. 그 처벌 내용은 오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이 떨어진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사업주도 공상합의를 할 경우에 어, 합의는 합의대로 해야 하고, 그리고 고용노동부에 산업재해조사표를 작성해서 제출할 그 의무도 해야 된다는 점을 생각한다면 사업주의 공상합의도 한번 다시 생각해야 될 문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셋째, 알바생이라서, 그리고 출근한 그 첫날이라서, 그리고 하루만 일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고가 났다 하더라도 산재신청을 할 수 없다라고 사업주가 회유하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것으로 압니다. 하지만 현재 산재신청은 알바생이든 어, 하루만 일하기로 되어 있는 근로자든, 그리고 외국인 근로자든, 더 나아가서 불법 체류자라 하더라도 일하다가 다쳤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확인만 되면 산재 처리는 다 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따라서 여러분이 일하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그 첫 번째 어, 사고 상황에 대한 명확한 내용, 그 명확한 내용을 어, 확인하기 위해서는 목격자나 동료 근로자의 진술이 있으면 가장 좋을 것이고, 그 두 번째는 사고 직후 병원에 가서 진료기록지상에 일하다가 다쳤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진료기록지에 기록이 되어져 있으면 그 사고 상황을 더 객관화시킬 수 있을 것이고, 어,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근로복지공단 신청서식에 어, 주치의사 소견상 어, 여러분에게 발생한 그 진단명이 명확하게 의학적으로 기재가 되어져 있다면 그 사고에 대해서는 사업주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여러분이 어, 산재 신청을 통해서 치료받을 그 권리에 해당되는 사항이기 때문에 결코 사업주가 원하지 않는다고 해서 산재 신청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되는 여러분의 권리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출근길의 삼 분 노동법, 사업주가 산재 신청을 못하게 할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감사합니다.